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튜닝 좀 할게요. <clears throat> 목소리 튜닝. <clears throat> 목소리도 악기와 비슷해가지고 <clears throat> 가리 좀 뱉고 <clears throat> 가장 최상위까지는 아니더라도 <clears throat> 제 목소리가 나와야 되니까. 뭘 할지 몰라가지고 키워드를 가지고 이제 하나씩 하려고 하는데, 아이고, 약간 어지럼증이 있네요. 심호흡 좀 할게요. 어제 보건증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보건증 필요하다고 또 요구를 해서 동네, 요새 좀 피곤해가지고 얼굴이 말이 아니에요. 무슨 말을 하거나 영상을 찍거나 할 때는 심호흡을 좀 한번 하고, 제 영상에서는 목소리 튜닝 <coughs> 가래 빼기 하나 둘 셋 넷 <laughs> 시작한 다음에 해서 죄송해요. 근데 이제 드라마 형식으로 제목을 할 때는 이렇게 반말, 그러니까 그랬음, 그랬다, 이랬다 이렇게 다자로 끝나는 걸로 해야 또 내 안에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편하게 나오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약간 긴장을 하니까 항상 말했듯이 친구처럼 말을 해야 되는데, 이게 어떤 화면은 캠퍼스다, 친구다, 어떤 상대다, 이게 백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데 아직 안 돼요. 이제 서서히 나아지겠죠 뭐. 그래도 많이 좋아진 거예요. 제가 처음에 첫날 딱 켰을 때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어색하고 그랬는데 지금 어색한 건 좀 많이 없어졌어요.
요새 돈 나가는 문제, 세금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엄청 힘들어가지고 그래도 이제 마인드 컨트롤, 그걸 뭐라 그러지? 내공을 쌓는 과정이 병행이 돼서 많이 좋아졌어요. 금액은 더 많이 올라가도 나가는 돈이 옛날에는 조금 나가도 덜덜 떨었는데 지금은 그런 거는 좀 많이 컨트롤을 하고 있어요. 내면이 중요하잖아요. 내면의 내공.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내공을 쌓으면 어려움이 0, 수직 하강 0으로 된다. 그것이죠. <laughs> 오늘 이러는데 벌써 5분을 잤었네요. 말을 하려면 이렇게 뒷목이 뻐근해서 아침에 뭘 했냐면, 오늘의 제목은 직업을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좀 더 길게 밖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서 제가 모션을 좀 크게 취하는 거는 긴장을 풀려고. 1번 직업에 대해서 1, 2 정도로 1회, 2회 정도로 했으면 하는데, 저는 키워드는 이제 하나씩 만들어가면 되는 거고, 이제 오늘 직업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벌써 5분이 지나서 다음 회로 넘어갈 것 같아요. 근데 맨날 저는 오, 죄송해요. 맨날 저는 너무 긴장을 풀었나 봐요. <laughs> 하품이 다 나. 너무 풀면 안 되겠죠? <laughs> 이 밑에 다크서클. 다크서클. 엊그저께 이런 엊그저께 좀 긴장을 했더니 버스에서 갑자기 좀 두근거림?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심호흡도 많이 하는 거예요. 두근거림에 대해서 한 번 더 할게요. 두근거림 쓸게요. 두근거림. 이게 심리적인 이유인데 너무 이번에 하반기에 이번 12월에 신경을 많이 썼더니 이런 증상이 나오더라고요. 살짝 밀폐된데 버스 같은 데 탔더니 스트레스가 너무 쌓였나 봐요. 얼굴 마사지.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좋네요. 얼굴 마사지. 이것도 좋네요. 2번 키워드 얼굴 마사지. <laughs> 가서 그런데 그 화가 중에 누구지? 뭉크가 되겠네요. 얼굴을 찡그리니까 얼굴 마사지 하면. 파마를 세상에 <clears throat> 아, 오늘은 그냥 변 잡기를 얘기하겠어요. 파마약을요. 그 미용상사에서 전화로 시키거든요. 저는 이제 헤어 매니큐어로 제가 해요. 이게 근데 이제 거기서 파마를 또 한번 <clears throat> 도전을 해보려고 물어봤더니 있어가지고 파마약 5,000원짜리 1제, 2제 있잖아요. 그거를 두 개를 사서 세상에 했는데 통에 5분이라고 써 있어서 5분 하고 5분 산화제 했는데 5분은 그 파마제하고 5분은 산화제 했는데 안 돼가지고 전화했더니 30분이라고 그래가지고 1제를 30분, 2제를 10분 했어요. 또 안 돼. 근데 그게 이제 약을 너무 제가 아끼다가 조금 뿌려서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세 번째 또 30분을 했어요. 그랬더니 코피가 탁 나는 거예요. 그 파마약이 뭐 단백질 뭐 변성인가 그렇다며 그런 작용을 해서 꼬부라지는 거라며 우리 애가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 방송 좀 지저분해도 좀 이해해 주세요. 제가 그 일반적인 기본적인 본성과 아, 이게 까만 게 이게 아니네요. 그래가지고 제 방송은 그냥 본성에 <laughs> 가깝게 코파기, 가래뱉기, <clears throat> 아침에 <clears throat> 목소리 튜닝, 귀파기, 눈곱파기 이런 게 좀 많아요. 더러운 게. <coughs> 기침소리 맞아. 근데 그게 지금 말한 게 다 건강과 관련되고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요. 미리미리 해야 되는데 저는 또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0% <laughs> 산소 같은 여자. <laughs> 제가 장난을 좀 잘 쳐요. 장난을 하니까 좀 긴장이 풀리네요. <laughs> 저절로 막 이게 멘트가 나와요. 좀 장난 멘트를 저는 좀 많이 칠게요. 왜냐면은 이제 그때는 좀 유치한데 유치하게 해야 나중에 보면 또 억지를 해도 <laughs> 하고 코웃음이라도 나오더라고요. 심심할 때 보면 또 괜찮아요. 그게 생각보다. 이거는 우리 애들이랑 어디였지? 양평? 양평에 무슨 춘천섬? 강천섬 거기 갔을 때 다들 식구들 가서 바깥 양반 차를 타고 자가용으로 이제 섬 구경하고 그 양평 시장인가 갔는데 코로나 때문에 완전 사람 하나 거의 없어서 폐허됐더라고요. 그런데 뭐 외국인들, 막 태국 사람, 뭐 이렇게 동남아 사람들만 <clears throat> 식당 하는데 열려있고 거기서 이제 너무 싸게 이거 막 10,000원인가 진짜 싸게 15,000원인가 이게 이렇게 길게 완전 길게 그거예요. 응? 바닥까지 가는 긴 바바리 형식 이쁘죠? 거기서 사고 그랬는데 어쨌든 장난을 좀 치는 얘기했고 머리 그래가지고 코피가 딱 나가지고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딴 데로 자꾸 새죠. 그래서 이게 그 파마약이 독한 거예요. 그래서 어우 정지해야겠다. 그리고 파마약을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죠. 한 번 정도는 되는데 세 번까지 하면은 안 돼요. 전에도 염색도 세 번 했더니 알레르기 나더라고요. 제가 좀 피부가 알레르기가 좀 생겨가지고 나이 드니까 그랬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여성의 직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10번 넘었네요. 2탄으로 하겠어요. 또 2탄으로 할게요.